이 교회는 연극을 위한 예배의 시간입니다. 어떨 때는 3, 40명이 예배 드릴 때도 있고 어떨 때는 한두 분이 예배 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인교회인데 왜 한인들이 많이 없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매주 새로운 분을 맞이하고 새로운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고 12시 안에는 마치니까 마음 편하게 앉아 기쁨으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서 17절의 말씀으로 복음 아름다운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눕니다. 우리는 인생을 이 세상에서 출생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이 출생을 birth, 그리고 인생은 죽음으로 삶을 이 땅에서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이 죽음을 영어로 데스라고 그렇게 합니다. 이 출생과 죽음 사이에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이 질문에 답을 얻기 위해 질문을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영어 알파벳 B와 D 사이에 무엇이 있을까? 대답은 쉽습니다. 바로 C입니다. B의 이 출생을 의미하고 D 곧 죽음을 의미한다면 C는 무엇을 이야기할까? 출생과 죽음 사이에 우리 인생에 있어서 무엇이 있을까? C는 어떤 의미를 하고 있을까? 다시 말하면 출생과 죽음 사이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느냐? 그 대답을 초이스, 선택이다. 태어날 때 우리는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죽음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인생의 모든 삶 가운데 그 가운데는 선택의 연속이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끊임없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선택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선택이 곧 삶을 만드는 것입니다. 배우자의 선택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직업의 선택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러나 결혼보다 직업보다 더 중요한 선택이 있다고 우리들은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의 선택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갖습니다. 이 땅에서 삶의 모습은 물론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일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의 생인데 그 하나의 생에 인생과 영생이 있다. 그래서 인생과 영생 사이에 이 죽음 그 뒤 인생의 짧은 인생의 삶 가운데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영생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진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의 모습은 우리의 영생이 다른 사람들과 남다른 선택을 했다. 예수님을 우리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해서 거기서 신앙의 선택은 끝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거죠. 믿기 시작한 이후부터 나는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인가, 아직도 선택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할 것인가, 모든 성도들의 숙제인 듯 합니다. 신앙생활의 말씀, 묵상, 기도, 기관, 직분, 헌신, 봉사, 찬양단, 교사 이런 활동들의 어떤 그런 부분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의 생활과 가정생활, 직장생활, 수많은 삶 가운데 우리는 신앙생활의 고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적용하고 살아가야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인가? 수도 없이 우리는 신앙생활하며 고민하고 기도합니다. 그 문제, 어떤 것을 선택한 부분들이 있는지, 아니면 엄마 뱃속부터 모태 신앙이 못된 신앙이 되어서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다. 태어나 보니까 저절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더라. 이렇게 하는 젊은 청년들도 참 많습니다. 한 번쯤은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잘할 것인가 기도하고 고민을 했을 거예요. 너무나 뻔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교회에서 수없이 들은 내용이지만 여행지에서 또 듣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신앙생활의 선택의 그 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복음전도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라 해서 다 전도하며 사는 것은 사실 아닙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전도하지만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도 전도하지 못하고, 아니 전도하려는 노력도 안 하고 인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교회에서 다양한 성도들을 보면서 전도를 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요즘 교회 전도하는 사람은 교회 출석하는 성도 가운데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전도라는 부분이 교회에 인도해서 등록시키는 것만이 전도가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까지 우리의 삶 자체가 전도가 되어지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부분들까지 다양한 포괄적인 포함해서 전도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마저도 잘 행하지 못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제가 묻고 싶은 질문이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전도하는 성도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았는가? 아니면 주님의 기대를 이루는 전도의 열매를 맺는 삶을 선택했는가? 우리가 물어야 할 더 중요한 근본적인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복음 전도는 도대체 왜 중요한가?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만일 자신이 전도를 안 한다면 스스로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는 비장한 고백을 남기고 있습니다. 바울을 통해 본 복음 전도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가? 오늘 본문 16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라. 복음 전도를 부득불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좀 소극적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목을 영어 번역에 보면 I am compelled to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른 번역에서는 I am obligated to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없는 거룩한 부담을 느끼고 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전도를 피해갈 수 없는 거룩한 의무로 인식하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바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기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나의 구원은 나 한 사람에게서 머물러야 할 사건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나를 통해 또 다른 이웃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아야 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대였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복음 전도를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사건이 되게 하신 것이 아니고 복음 전도를 명령으로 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선배들은 이 전도의 명령을 지상명령 혹은 대사명이라고 이끌고, 그것은 신약성경 사복음서 결론과 사도행전 서론의 대명제를 이루고 있습니다. 주님은 동일한 말씀으로 오늘 복음을 듣지 못한 모든 이웃과 민족들을 바라보시면서 마태복음에 가서 그들을 제자 삼아야 한다. 마가복음에서는 만민에게 복음을 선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내가 너희를 전도의 목적으로 세상으로 보낸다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우리의 가까운 곳에서 시작하여 먼 땅 끝까지 증인이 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명령을 이행하지 않는 것이 적당히 넘어갈 일인가, 그것이 가벼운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이 의무를 수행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전도를 부득불 이행할 의무라고 인식하는 것에서 바울은 머물지를 않았습니다. 의무감으로 수행하는 일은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고통스러운 의무의 수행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복음 전도를 상급이 기다리는 즐거운 특권으로 인식을 했다는 것입니다. 9장 17절에 보면 내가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전도를 단순히 의무로만 자각함이 아니라 자의로 기뻐서 행한다면 거기에 상급이 따를 것을 그는 확신한 것입니다. 우리 교단의 대선배 목사님께서 70이 넘어서 은퇴를 하고 매일 아침만 먹으면 쉰다는 거예요. 근데 운동 가시나 했는데 저는 부산이거든요. 부산 출신입니다. 부산에 가면 용두산 공원이 있습니다. 용두산 공원 가면 어르신들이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하도에 가도 분수, 조그마한 분수대 있는 그 자리에 가도 참 많이 나와 있고, 그러면 이 목사님이 거기에 가가지고 이제 뭐 빵이나 음료수나 이런 걸 들고 가서 그 공원에 앉아 있는 노인들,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같이 음료를 먹고 빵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뒤늦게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참 많답니다. 이 목사님은 가서 옆에 가서 앉아서 친구처럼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목회를 오래 하셨으니까 얼마나 상담을 잘하겠습니까? 자녀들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런 저런 세상살이 돌아가는 이야기들을 들어주면서 천천히 하루 이틀 한 달 그렇게 걸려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게끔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스스로 기쁨으로 자의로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가장 고귀한 상급이 약속된 특권이기도 합니다.
이 상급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래의 천국에서 누리게 될 소위 면류관으로만 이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다음 절 18절에서 사도 바울 자신의 입으로 그 상급의 정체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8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바울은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고 복음 전도의 십자가를 지는 것 자체가 자신의 특권이요 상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역설적인 고백이 여러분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바울은 전도 자체가 즐거움이고 감사였던 것입니다. 때로 전도하다가 고통당하는 것도 기쁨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이것을 굳이 표현하면 십자가를 지는 감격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전도의 즐거운 특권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전도를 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물론 자의로 자원하는 줄 즐거움으로 심정으로 전도하고 있지만 때로는 이런 즐거움의 마음이 동반되지 않는다 해도 전도는 여전히 포기할 수 없는 사명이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사명이라는 말은 본래 집안일을 위해 맡겨진 청지기적 사명을 이야기합니다. 이 단어는 집주인이 집안일을 믿을 만한 청지기에게 신임할 때 맡기는, 그렇게 맡길 때 쓰는 단어입니다. 바울은 전도를 하나님이 당신을 신임하셔서 하나님의 가족된 자신에게 맡겨진 특별한 과업으로 이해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전도의 과업은 천사에게도 맡기지 아니하는 그런 사명입니다. 오직 그의 자녀들에게만 맡겨주신 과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작시자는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의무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508장, 옛날 찬송가 270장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찬송가의 작시자가 어떤 분이냐면 엘라이저 캐슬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성공적인 의사요 평신도 지도자로서 자신의 직업의 장에서 모범적인 삶을 살았고, 그가 출석하던 한 침례교회에서 모범적으로 봉사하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는 특별히 전도에 특별한 사명을 느끼고 병원에서 많은 환자들을 전도하고 언제 어디서나 자신의 삶의 이유, 존재의 이유는 복음 전도라고 고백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돈 버는 것보다 전도하시는 것이 그렇게 좋냐고 질문을 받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결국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 아닙니까? 우리 이 교회 이름이 호이안 필그림 한인교회입니다. 필그림 나그네. 결국에는 잠시 왔다 가는 곳입니다. 나그네 인생에서 영혼 구원보다 더 가치 있고 고귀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전도는 천사도 흠모하는 일인데요. 옆에 있던 부인이 천사도 흠모하는 일이라는 그 말에 감동을 받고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그 말을 시로 쓰면 자신이 작곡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의 부인은 본래 음악 전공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의 고백으로 탄생한 찬송이 바로 이 찬송가 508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우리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그런데 그의 나이 60을 넘기면서 그 마음의 파트타임이 아닌 풀타임으로 자신의 전 시간을 들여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에는 목회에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돈은 못 벌고 인간적인 대접도 잘 못 받겠지만 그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첫 부임지로 콜로라도 덴버의 한 작은 침례교회 목사로 부임하면서 이 부부는 침예배에서 침사를 대신하여 이 찬송가를 불렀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우리가 힘써 일하세 하며 이 찬송을 불렀습니다. 캐슬이 이 교회 목사로 부임한 지 얼마 안 되어 부인은 불행하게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누군가가 장례식장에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목회자 되신 것 후회하지 않으시냐고. 목사 안 되시고 의사 계속하셨으면 부인이 그렇게 빨리 가지 않을 수도 있지 않았냐고. 캐슬이 이렇게 답합니다. 제 아내는 우리가 지금 나그네 되어도 찬송을 작곡하면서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그네 인생길에 행복한 전도자의 곁에 머뭄이 자기의 행복이라고. 혹시 자기가 먼저 이 세상을 앞서가는 일이 있으면 난 변함없이 당신의 하늘의 응원자가 되어 함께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현대사회에서 전도하는 것에 대해서 권면하거나 설교하는 부분들을 좀 많이 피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이 너무 부담스러워하고 힘들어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기독교에 대한 인지도가 좋지 않아서 복음 전하는 게 너무 힘든 상황에도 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속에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 영혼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나. 우리는 이 땅에서 결국 한 인생으로 살아가다가 우리의 선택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은 자로서 천국 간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지만, 이 땅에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냐라고 물었을 때 복음 전도자로서의 삶의 모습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지 않나. 한 주 한 주 시간을 보내면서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저분이 예수를 믿어야 할 텐데, 저분이 구원받아야 할 텐데, 저분이 신앙생활을 해야 할 텐데, 저분은 어떤 삶을 살아갈까? 저분은 무엇을 쫓고 있을까? 저 사람은 어떤 고민과 어떤 생각들을 하고 살아갈까? 여러분, 사람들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그 내면과 그 영적인 모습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붙들고 기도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선택해야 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일들 가운데 우리가 예수를 믿었던 선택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이 짧은 인생 가운데 그 선택이 영혼을 좌지우지한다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것을 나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복된 아름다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